안녕하세요. 낭만고양이에요. 오늘은 밭에서 뽑아온 배추를, 배추하고 무하고 김치를 담아 보려고 준비했어요. 제가 그냥 다 절이고, 제가 김치 담는 저기가 아니니까 다 절이고 양념도 다 했고 이제 생략했고, 이, 아, 담는 모습만 보여드릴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제 제가 이거를 어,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이래서 제가 이게, 이게 좀 부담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어, 또 김치 담는 분들한테 괜히 예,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냥 저희 집은 어떻게 담아 먹나 그것만 보여드릴 거예요. 음, 양념은 어, 제가 여름에 농사 지은 거 그 안 말리고 풋고추로 까서 냉동실에 저장했던 게 있어요. 이제 그거는 이런 김치 담을 때 해서 먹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했고, 어, 여기에 음, 양파, 당근, 무, 배, 그다음에 저는 대신 어, 매실액기스를 안 쓰고 제가 이번에는 깻잎 효소를 제가 썼어요. 왜 그러냐면 깻잎 호수가 여름 김치 물르게 하는 거를 잡아주더라고요. 전에 해보니까. 그래서 음, 깻잎 효소로 지금 담는 거고요. 이 끝에 이것 때문에 제가 이 끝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줘야겠더라고요. 제가 이거 그냥 포기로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했거든요. 통으로 했는데 끝에를 좀 전, 너무 지저분한 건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무하고 배추하고 배추하고 무를 한쪽 한쪽씩 넣어서 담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이, 배추를 뽑아왔는데 음, 이 사람 저 사람 나눠주다 보니까 집에 갖고 왔는데 한 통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배추하고 무하고 섞어서 한 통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꽃, 꼭지를 어, 대충 떼어내주고, 이제 무는, 예, 무는 이렇게, 어, 다 그 자르고 다 했습니다. 길게 그냥 담아서, 음, 담으려고 이렇게 했고요. 이거, 이걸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해서 담, 담을 거거든요. 이렇게 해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음, 물김치로도 담고 이렇게 해서 넣어놓고 그냥 뭐 이제 김치 면 종류 먹을 때도 그렇고 꺼내서 먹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김, 김치 담는 거 참으로 쉬워요. 이게 손질해가지고 소금 녹여서 한 시간 담궈 놓으면 이제 소금 양이, 에, 저는 눈대중으로 이제 하지만 정확하게 하시려면, 음, 레시피가 있어서 소금 양을 측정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저는 이제 뭐 주부 오십 년 차 되다 보니 그냥, 어, 눈대중으로 저희들 가족들이 좋아하는 식성으로 식단으로 그냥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 이제 절거진 상태에서 그냥 뭐 복잡하게 할 거 없이 그냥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여름 장마철 지나고 한여름 폭염 속에서도 이 한 통 가지면 저희들은 실컷 먹거든요. 이게 여름 김장김치예요. 여름 김장김치. 예, 봄 얼갈이를 해마다 제가 농사를 짓기 시작한 뒤부터는 얼갈이를 해마다 심어가지고 이렇게 예, 이제 지금은 조금 늦어서 지금 이렇게 담는 거고, 어, 쪽파가 있을 때는 쪽파도 섞어서 그렇게 담거든요. 같이 섞어서 담으면 어, 굉장히 맛있어요. 근데 어, 올해는 이제 얘가 비가 안 와가지고 저희는 그 밭에 물을 주는 시스템이 안 돼 있어서 비가 안 오면 작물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여름에 씨, 봄에 씨를 뿌려놨는데 비가 안 오니까 영 안 나더라고요. 그러더니 요즘 비가 자주 오니까 이렇게 연하고 이렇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낌없이 지금 담고 이 사람 저 사람 나눠주고 잘 돼서 신나니까 나눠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눠주고 이렇게 하면서 이걸 지금 담고 있거든요. 네. 김치 쉽게 담는 비법이에요. 저만의 비법. 올해는 여기에 멸치 액젓이 안 들어가고 제가 이제 깻잎으로 하면서 그 새우젓, 제가 새우젓만 넣었어요. 육젓하고 추젓하고를 섞어서 지금 새우젓만 넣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음, 어, 파김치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담으면 좋아요. 양념해서 만들어 놓고 그냥 양념에다가 이렇게 동글동글해서 해놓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파김치도 사실은 저는 이렇게 해서 먹고, 이제 얘를 돌돌 말아서, 어, 가을 김장 같은 경우에는 돌돌 말아서, 음, 무가 크니까 돌돌 말아 넣는데, 얘는 무가 자라, 작아서 어, 굳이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이렇게 해서 어, 겉절이처럼 먹기도 하고, 이제 익으면, 새콤하게 익으면 꺼내 가지고 이제 썰어서 먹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김치 담는 걸 굉장히 겁내 하시는데, 예, 간만 맞추면 담는 거야. 제가 또 이렇게 사람들이 깔끔하지 못하게 담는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추려가지고 묶어서 어, 둬도 괜찮고, 오늘은 어, 제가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담아서 한쪽 한쪽 담아놓고 먹을 때 꺼내서 썰어서 먹는 걸로. 왜냐면 배추도 그렇고 이 크기가, 이게 사실은 무가, 가을 무가 동치미 담을 수 있는 무인데, 이거를 제가 생각을 잘못했어요. 가을 김치처럼 그렇게 무가 크게 들 줄 알고 어, 심었는데 기온도 그렇고 그래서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꽃대가 올라오길래 다 뽑아버렸어요. 예, 다 뽑아서 이렇게 그냥 동치미를 담으려고 생각했다가, 예, 이렇게 담습니다. 음, 해마다 하는 거는 이제 열무하고 이 저기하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어, 그냥 길게 담아서 먹는 방법도 있거든요. 저희 집만에 그냥 그냥 편하게, 물론 겨울에 포기김치는 담아서 어, 냉장고에 있지만 여름에는 되도록이면 값도 여름에는 비싸기도 하고 이래서 여름 포기김치는 되도록이면 안 담아요. 김치가 맛도 없고 여름 포기김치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예, 배추가 너무 많이 절거져도 맛이 없고, 그래서 살짝만 그냥 어, 절궜고, 이거를 사실은 따, 다른 집을 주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가, 비가 계속 오니까 가면서 상할 것 같아요. 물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 집에도 김치가 아직 예, 없고 담아서 다 남주느라고 저희 집에 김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양념이 좀 모자라는 것 같지만 이제 좀 더 뭐하면 맵기도 하고 짜기도 하고 이래서 그냥 요 양념만 갖고 쓸 거예요. 이렇게 해서 무는 무 한 쪽, 배추 한 쪽 두면은 아주 먹기가 편안하고 좋아요. 한쪽씩 꺼내서 먹기가 아주 편안하답니다. 아직까지 그래도 부지런만 하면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어, 음, 몇십 년간 직장 생활을 하고 이런 걸 전혀 부모님이 다 담궈 주셔서 먹고 이제 농사져서 주시면 그냥 갖다 먹고 이랬는데 제가 해보니까 음, 할 수 있어요. 음, 겁, 겁나서 안 해봤기 때문에 겁나서 못하는 거지, 하려고 들면, 벗어붙이고 하려고 들면 할 수 있어요. 저도 이거 굉장히 겁났었거든요. 어, 예전에 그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시골에 좋은 자리, 훈터자리가 있다고 시집을 그 애하고 그, 그 사람하고 결혼을 시킨다고 얘기해서 제가 안 하겠다고, 어머님도 어, 시골에서 고생해 보니까 우리 딸은 그렇게 안 살게 하고 싶다고 그래서 도이주로 시집을 와서 살다 보니 이제 시골 일은 까맣게 잊어버렸죠. 농사는 뭐, 어, 그전에도 부모님이 지시는 것만 봤지 제가 직접 농사를 지는 게 아니니까 그냥 어렵다라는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물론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은 유기농으로 해서 수확을 해서 먹고 사는데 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이렇게 키워서 저희 가족들 먹고 남는 건 나눔하고 이러다 보니까 음, 원래 전 남포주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주면 고맙다 소리 들으면, 그러니까 에, 뭐라고 요즘 얘기하나요? 그 관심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을 그런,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해서 죽으라고 해가지고 남 주면 고맙다고 얘기하면 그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어, 보시기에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음, 여기에 그 양념이 남들 들어가는 거 물론 다 들어갔고, 젓갈은 제가 오늘은 새우, 새우젓만 썼어요. 왜 그랬냐면 저희 집에 지금 젓갈이 떨어지고 멸치액젓만 남았는데 멸치액젓 저거는 그닥 맛있는 게 아니어서 제가, 그리고 일단 배추가 크지 않아요. 크지 않아서, 크지 않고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요. 옆집을 김치를 담아서 줬는데, 이제 물론 남이 해주니까 다 맛있다고 하지 맛없어 이렇게 할 수는 없겠죠. 근데 제가 먹어보고 일단은 맛을 보고 주잖아요. 근데 해본, 음, 저도 담아서 일차적으로 담아서 먹어봤고, 음, 고소하고 되게 맛있어요. 제가, 음, 젊었을 때 회사 그만두고, 음, 김치공장이나 그 다음에 된장공장을 하려고 생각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제가 제 건강이 무너지면서, 예, 그런 거를 못하게 된 거죠. 제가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에, 그런 김치공장이란 이런 걸 하면은 좋겠다 싶어서 먹거리에 대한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저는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그래서 산에도, 어, 들에도 나가서 먹을 수 있는 건, 어, 다 뜯어서 제가 우선 제가 먹어봐요. 예, 먹어보고 먹을 수 있는 거 채취에다가 먹기도 하고 이제 그러는데 또, 또 훗날을 생각해서 혹시라도 지구가 잘못돼서 그런 생각도 하게 되거든요. 음, 뭐 농사를 지을 수 없다면, 어, 풀이라도 뜯어 먹어야 되니까 먹을 수 있는 건 제가 외워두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고요. 네.
제가 이거 기, 길다란 거를 다 하려니까 조금, 예, 말도 많아지고 빨리 해야 되는데 손은 느리고 마음은 바쁘고 지금 그렇습니다. 제가 하나 일단은 떼어서 먹어볼게요. 이거를 음 정말 맛있어요. 음 이렇게 해서 하루 정도 밖에다 놔뒀다가 눈 놓고 먹으면 정말 좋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이제 제가 통에다 한번, 어, 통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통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에, 통에다 넣는 건 잘 안 보이실 테니까 제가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가지고 통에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저는 짠 거를 좋아하지 않아서 이게 사실은 조금, 음, 일반인들은 싱겁다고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 담은 이거는. 근데 이제 다른 집에 제가, 음, 보낼 때는 그 집 식구들을 고려해서 짠 거 좋아하는 집은 짜게 하고 해서 보내주기도 하는데, 저희는 일단 싱겁게 먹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서, 예, 차곡차곡 넣어보고, 아, 맛있겠다. 금방 한 하얀 밥에 먹으면 딱이에요, 딱. 지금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무김치, 무김치 한 번 더 굴려가지고, 무가 조금 배추보다 더 길거든요. 한 번 접어서 넣는 거예요. 그리고, 어, 밑에 처지는 거 없이 요 하다가 배추하고 딸려온 애들이 있어서 이렇게 추려서 추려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먹을 거 꺼내서 먹으면 딱 좋아요. 보셔요. 맛있게 생겼죠? 저한테 연락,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주시면 에, 제가 비법도 가르쳐 드리고, 비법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 어, 김치도 담궈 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해놨다가 콩국수하고도 먹고 면하고도 먹고 이렇게 하면 굉장히 맛이 좋답니다. 에, 과일은 해마다 배 사과를 넣는데 이제 오늘은 어, 과일이 너무 비싸서 제가 다른 과일로 예, 대처를 했습니다. 예, 어떤 분을 뵈니까 여기다가 그 오이도 갈아서 넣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참외가 한 박스 들어온 게 있어서 참외를 조금 넣어봤습니다. 어, 얌전하게 가만히 제가 살살 못했어요. 오늘은 에, 이걸 찍어야 되기 때문에 에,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빨리 그냥 했거든요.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낭만고양이 김치 담는 거 참으로 쉽죠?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한 통이, 한 통이 완성됐습니다. 이거를 만 하루가 지내서 여기는 꼭 묶어주고 공기 쭉 빼가지고, 어, 물김치는 제가 물을 하나 가득 잡았지만 얘는 물김치가 아니기 때문에 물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공기 안 통하게 꼭 묶어줍니다. 묶어서 이렇게 해서 이 상태로 그냥 놔두시면, 이 상태로 지금 그냥, 음, 만 하루 지나서 냉장고에다, 김치 냉장고에다 넣어가지고 김치 냉장고에서 숙성을 시키세요. 그러면은, 음, 한여름에 먹기 좋은 맛있는 김치가 됩니다. 어, 낭만고양이 여기까지 김치 완료! 어, 낭만고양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